안녕하세요. 오늘의 리뷰는 에어메이드 9리터 복합식 가습기고요. 가격은 104,250원에 샀습니다. 정격 출력은 105W고 무게는 1.98kg. 자, 그러면 언박싱 들어가 볼게요. 자, 타워형 제품입니다. 그 정면에는 에어메이드 조작부가 있고요. 네, 옆모습은 그냥 매끈하게 잘 빠졌고, 구성품은 본체하고 더스트 백, 먼지 쌓지 말라고 사용 설명서, 가습기 세척 방법, 리모컨, 청소솔, 청소할 때 물 들어가는 거 막는 거, 요건 아직 용도를 잘 모르겠고, 이게 좀 되게 마음에 드는 게 물통이랑 본체랑 어떻게 세척하는지 되게 상세하게 나옵니다. 저 같은 남자들은 이런 거 세척 방법을 잘 몰라서 많이 헤매는데 여기 보면은 되게 상세하게 나와 있어 가지고 요런 디테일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디테일하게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위에 뚜껑을 열면은 안에 물을 넣을 수 있는 탱크가 나옵니다. 엄청 깊죠? 손이 다 들어갈 만큼 깊습니다. 그래서 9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설치하냐면은 이 내부 분리벽이 없어서 심플한 디자인이고, 가열판하고 진동자가 관리가 쉬운 스테인리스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할 때 여기 안에 통풍구 안에 물 들어가면 고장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통풍구에 물을 붓지 마세요. 그래서 청소할 때는 요거를 뒤집어 씌우고 청소하라고 준 센스. 안에 물을 넣어 볼게요. 길쭉한 타워형이지만은 안에 뚜껑만 열고 위에서 바로 물을 넣어주면 됩니다. 상부 급수가 돼서 편리하게 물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물을 넣고 뚜껑을 닫아주고요. 여기서 분무가 나오겠죠? 근데 리모컨으로 본격적으로 작동해 볼게요. 오, 지금 틀었을 때 습도는 22.5도에 22% 엄청 낮습니다. 저 숫자가 지금 현재 습도를 의미하고요. 작대기는 분무량 조절을 의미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자세히 보면은 지금 이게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분무량이. 그리고 아까 들어있던 게 이 분무기 캡입니다. 요거는 둥글게 나오는 거고, 요건 직선으로 나오는 거고. 후기도 보긴 봤는데 분무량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 크기가 성인 180의 남자의 무릎보다 좀 높게 나오는 이 정도 높이고, 이 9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최대 75시간 동안 연속으로 가습이 가능합니다. 튼지 5분 정도 만에 습도가 3이 올라갔고요. 그리고 저소음 가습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제품 자체의 소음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크기에 비해서. 근데 잘 들어보세요.
네, 멀리서도 이 물 떨어지는 소리가 크게 들립니다. 상세 페이지에는 최소화했다고 하는데, 네, 물 떨어지는 소리가 멀리서도 선명하게 들릴 정도고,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인 거는 이 제품 자체의 소음은 크지가 않다, 생각보다. 그래서 잠잘 때 틀기에는 일단 예민하시는 분들은 안 될 것 같고, 일상생활에서는 크게 지장이 없는 정도입니다. 열심히 뿜어져 나오고 있고요. 지금 작동을 한 지 10분 만에 습도가 3에서 5도 정도 오른다는 거. 요 정도면은 상당히 빨리 오르는 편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라이트 기능이 있는데, 라이트 기능을 켜면 불이 들어옵니다. 지금처럼 밝은 상태에서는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조명을 끄면은 되게 이쁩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 투명창으로 한눈에 수위 체크가 가능하다고 나와 있는데 물이 어느 정도인지 아주 가까이서 봐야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밝을 때도 마찬가지네요. 물이 한 이 정도 있구나. 엄청 자세하게 들여다봐야지 이게 보입니다. 밝을 때는 라이팅 킨 게 거의 잘 좀 눈에 안 보이고, 그래도 라이팅 기능이 있으면은 밤에는 되게 유용할 것 같아서 일단 좋고요. 그리고 락이라는 게 있죠. 이게 뭐냐면은 안심 차일드 락이라고 해가지고 아이와 애완동물의 터치를 방지하기 위해서 전원 버튼을 3초 이상 누르면은 터치 패널이 잠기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저는 둘 다 해당이 안 돼서 크게 유용하지 않을 것 같고요. 타이머는 1시간에서 12시간까지 시간 설정이 가능하고요. 또 미스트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고, 분무량 조절 지금은 강으로 설정되어 있고, 그리고 humidity는 습도를 조절이 가능합니다. 5% 단위로 습도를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은 55로 할까요? 네, 55도. 그리고 옆에 이건 오토는 RU가 뜨죠. 요거는 자동 습도 조절이 됩니다. 안에 습도 센서가 습도를 측정 후에 국내 적정 습도에 맞게 1, 2, 3단을 알아서 조절을 해서 분사를 합니다. 그 사이에 습도가 30%까지 올라갔습니다. 상당히 습도가 쭉쭉 잘 올라가고, 이렇게 타워형은 저같이 이렇게 좁은 공간에 살아도 어디든 놓을 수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이, 야, 사진보다도 생각보다 더 이쁩니다. 이 가습기 하면은 안에 내부에 물기로 가득 차 있어가지고 관리 청소도 매우 중요한데요. 제품 전원을 끄면 약 60초간 팬이 돌면서 가습관 내부를 자동으로 건조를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간편한 smart wet 리모컨이 가능합니다. 에어메이드 가습기 smart wet 구글 플레이에서 앱을 설치를 해가지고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저는 보통 집에서 쓸 거라 아마 그냥 리모컨으로 쓸 것 같아요. 일단 첫인상은 매우 좋습니다. 이 전자제품은 당일 리뷰만으로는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사용하면서 안에 내부 청소하고 그리고 본체 청소하고, 뭐 상세 페이지에는 다 총세척하기 쉽다, 요것도 청소하기 쉽다라고 하지만은 요거는 직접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좀 더 사용을 해보고 다시 리뷰를 총정리를 남기겠습니다. 사용을 해보고 느낀 장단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기존에 썼던 퀸메이드 모이스쳐 초음파 가습기, 여기 작년에 제가 리뷰를 했었죠. 23,800원짜리고 요거랑 비교를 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장점은 대용량입니다. 이 퀸메이드 모이스쳐 가습기가 2.6리터고 요게 지금 9리터, 용량이 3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번 물통을 갈아줘야 되고, 요거 같은 경우는 한 2, 3일 정도 너끈히 씁니다. 대용량이라서 남자들이 쓰기에 너무 편합니다. 두 번째 장점, 디자인이 이쁘다. 요거랑 비교했을 때 디자인이 너무 이쁘죠. 특히 불 끄면 더 이쁩니다. 장난 아니죠. 이 라이팅도 은근히 이쁘고. 자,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모름지기 가습기니까 가습의 역할을 충분히 해야 되겠죠. 풍부한 가습량, 습도기도 61, 그리고 여기 습도기도 58, 가습기 나와 있는 습도계도 59, 표시되어 있는 습도가 비교적 되게 정확한 편이고 내가 원하는 만큼 설정한 만큼 따박따박 가습을 잘해주는 편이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조작법입니다. 리모컨으로 껐다가 켰다가 할 수 있고, 습도도 편하게 조절이 가능하고 가습량도 조절이 가능하고 스마트폰 어플 깔아서 가능하고 이렇게 터치로 조작이 가능하고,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똑딱이요. LED를 켜려면 뒤에서 켜야 되고 요렇게 무조건 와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리모컨으로 편하게 조작이 가능하다. 근데 요게 사용하는 데 있어 가지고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장점은 가습기에서 습도 표시가 된다는 건데, 지금 기존의 퀸메이드 같은 경우는 습도계를 봐야지 아, 습도가 지금 몇 도구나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요거는 자체 내에서 습도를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2차적으로 내가 습도계에서 확인할 수 있어 가지고 더 좋아요. 그리고 여섯 번째 장점은 세척입니다. 이 가습기 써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세척이 되게 중요한데요. 모이스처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일단은 보시면은 안에 물통을 채울 때는 이렇게 넣는데, 이 물통 안을 세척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 안에 내부 같은 경우도 이 굴곡이 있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안에 뚜껑을 열고 요 안에 싹 닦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안에 내부 여기 같은 경우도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는 안에 이게 굴곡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안에 내부판이 굴곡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안에 이것만 비워주고 싹 닦아주면은 세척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랑 비교해보면은 자, 가열판과 진동자가 관리가 쉬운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고, 기존에 이런 보통 좀 저렴한 제품 같은 경우는 스테인리스가 아니고 고무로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위생적으로 또 사용이 가능해서 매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장점만 있냐? 장점만 있을 수가 없죠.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은 대용량이어서 쓰기가 편한 반면에, 자, 대용량이면 물을 많이 넣어야 되겠죠. 여기다가 물을 막 채워가지고 이렇게 막 따라 붓습니다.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이걸 들고 가서 물을 채웠는데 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여기 홀에 맞게끔 끼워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는 불가능해요. 무거운 와중에 이 홀을 끼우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 들고 가서 물을 채워가지고 끼워 넣으면 되거든요. 이거는 편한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대로 들고 가서 끼우기가 매우 힘들기 때문에 이런 데 물을 그래서 넣어서 계속 채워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 수도랑 매우 가까워야 됩니다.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채워야 되는데 대용량이어서 쓰기가 편한 만큼 물 채우기가 상당히 힘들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아주 치명적입니다. 자, 보다시피 지금 이게 라이팅이 돼 있죠. 근데 밤에 잠을 잘 때 불을 끌 거 아니에요? 자, 불을 끌고 저는 잠잘 때 예민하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끕니다. 끄고 자려고 해도 요 LED 표시가 있잖아요. 요거는 도저히 안 꺼져요. 네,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 가습기를 꺼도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라이팅입니다. 근데 이 라이팅이 상당히 밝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지금 방에 갖다 놓고 쓰는데 잠잘 때 아주 신경이 많이 거슬릴 정도고, 그래서 요것 때문에 저는 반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에는 불빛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어서 그래서 매번 코드를 뽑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라이팅이 없어집니다. 여러분들 매번 사용할 때마다 잠자기 전에는 이걸 코드를 뽑아야 된다. 상상이 가십니까? 네, 상상이 안 가죠. 뭐 기껏 제품이 좋으면 뭐예요? 이런 원초적인 거 하나, 디테일 하나 신경 안 쓰고 결국에는 소비자 네가 이 라이팅 싫으면 코드를 뽑아라 이건데 <laughs> 기본 세팅되어 있는 이 라이팅 이거 어떡할 거야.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저는 도저히 못 쓸 것 같아서 일단 반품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도 추천을 못할 것 같아요. 근데 다만 나는 잠잘 때 예민하지 않다, 그리고 거실에 두고 쓸 거다 하면은 괜찮은데 방에다 두고 쓰기에는 너무 신경 거슬립니다. 쿠팡에서 1위에 랭크되어 있는 에어메이드 제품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빠잉!